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애경케미칼 되겠습니다. 애경케미칼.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애경케미칼 너무나 좋은 뉴스 때문에 떴는데요. 그 뉴스 한번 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특징주 뉴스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특징주 뉴스 한번 보시자면요. 애경케미칼 리튬이온보다 경제성도 높고 세계 최고의 SBI용 하드카본 양산을 기대한다라는 뉴스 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올라주고 있는 건데요. 조금 자세하게 보시자면 애경케미칼이 개발한 하드카본 같은 경우는 자, 방전 용량과 효율이 300mAh 그리고 90%를 초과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갖췄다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갖춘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 생산에도 성공해서 대량 생산을 위한 준비도 마쳤다라는 거죠. 안 그래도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는 자, 국내 최초죠. 국내 최초로 음극재용 하드카본을 개발해서 양산해오고 있었는데 이제 고성능 하드카본까지 개발 마치고 시제품 생산은 물론 바로 요구하면은 대량 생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밑에서 어마어마하게 바로 올라준 겁니다. 우리 애경케미칼 시총이 작은 것도 아니죠. 지금 현재 올라가지고 7천억 정도예요. 7천억 정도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이런 좋은 수급 들어왔고 추가적인 뉴스까지 있는 거는 굉장한 호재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차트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좋은 수급은 너무나 긍정적인 신호인데요. 아직 앞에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오늘 종가상 이 구름대 위쪽으로 끝내주는 게 굉장히 좋은데 위쪽으로 끝내준다 하더라도 당분간 시황 자체도 지금 현재는 AI와 전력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렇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같은 경우 지금부터 바닥을 잡고 스멀스멀 움직이는 것은 1년 이동평균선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6개월 이동평균선도 밑으로 쭉 관통하고 있습니다. 서서히 3분기, 4분기 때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눈여겨보고 자, 2분기 말부터 3분기 때 어떤 식으로 또 다시 차트 모양 만들어 나가면서 날아가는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우선 현재는 1년 이동평균선 맞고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 앞에 있는 매물대 한 번 터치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눌릴 때 잡아본다면 좋은 슈팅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만 보셔도 현재 지금 굉장히 바닥권에 있다라는 거예요. 시세를 줬다 하면 이렇게 끼가 좋아요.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겨우 시세 들어왔으니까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이렇게 자, 반등 줄 때는 밑에서 잡아주면 0.382 구간까지 무난히 주고 잡으면 또 주고, 그죠? 다시 한번 요 박스권을 잘 돌파를 해주고 상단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면 다시 전고점 부근이겠다. 지지받아주고 또 올라가고 다시 한번 요런 박스권 매매 추가적으로 가능할 것이고요. 저점도 올라가는 형태인지 지켜보시면은 더욱더 수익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신다. 어떻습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한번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는 형태. 지금 1바닥, 2바닥, 3중바닥을 잡아줬어요. 야, 이만큼 바닥을 확실히 잡아줬기 때문에 이러한 부근대 매물대는 굉장히 강력하다. 그 추가적으로 내려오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대금도 지금 실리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시자는 거죠. 그리고 앞에 매물대가 좀 두텁긴 하지만 구름대도 생각보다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구간까지 조금 열려 있다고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수급이 어떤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일봉 차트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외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사 모으고 있다. 지금 외인 수급으로 올라온 거다라는 걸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밑에서 모아놨던 기관들 같은 경우는 물량 한번 정리 싹 해주고 연기금 특히나 대표적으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은 외인들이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바닥권에서 지금 쌍끌이 매수는 아닌 외인들의 수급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좋은 수급이지만 앞에 있는 매물대 정리하려고 기관조차도 수급을 조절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우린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잘 잡아보자는 거죠. 그렇지 않고 올라가는 줄 알고 사고 또 손절, 올라가는 줄 알고 또 사고 또 손절, 이런 거 이렇게 매매하면 계좌 바로 한 두 번만 해도 깡통 나단 말이죠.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특히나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 돈이 한번 들어오게 되면 쭉 눌렸다가도 다시 한번 반등을 좀 세게 줘요. 그래서 지금부터 올라왔으니까 추가적으로 잘 눌린다면 우리가 이런 큰 반등 한번 먹을 수 있도록 기대도 해보고 더군다나 수급이 계속 이어지면서 5일선 위쪽에서 놀면 추세 매매도 가능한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애경케미칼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